예, 이번 방송에서는 아무래도 그 제주도 득표 관련 좀 따끔한 얘기도 하고 전체적인 <laughs> 아, 그렇습니까?
네. 네. 하십시오. 모든 방어가 돼 있습니다. 예, 뭐 따끔은 좀, 좀 따갑지도 않을 겁니다. 예.
아, 예. 그 저 어? 아, 잠시만요.
또 왔어요?
말씀해 주죠. <laughs> 제가 자, 어.
아, 우리 일간제 티비 방송할 때마다 난입, 이 차 난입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아, 작년에도 난입하더만 이거.
아니, 난 이거 슬리퍼 바람이었는데.
아, 지금 득표율 얘기했을 때 잘 됐습니다, 지금. 그쪽이 지금 뒤집어진 데가 한두 군데 있어가지고 지역구 의원님 아니어서 좀 편안하긴 한데 이것도. 아니, 원래 검으신 분이니까 뭐 별로 티도 안 나네. <laughs> 저는 뭐 얼굴 색깔 변했다고 하는데 뭐 원래 이 색깔이에요.
저는 워낙에 많이
<laughs> 한동수 의원님도 거의 뭐 많이, 많이 타셨어.
아, 저도 이번에, 이번에 많이 탔죠.
원래 흰 얼굴인데 많이 타셨네.
나 진짜.
에이,
아, 진짜 있는 건 피부밖에 없었는데 이제 피부까지.
피부
고함 질러야지, 막판에 울어야지. 이거 진짜. 예?
울컥하는 우리 한동수.
예.
<laughs> 이십이 일 동안 긴 여정 동안
저하고 거의 매일 술 먹고 그냥.
우리 더불어민주당 사삼 특별위원회 위원장이시고, 예, 안덕면 지역구를 두신 하성용 의원님입니다.
한 번 더 내려. 아니, 사삼 특별위원회.
그 하성용 의원님이 그 어쨌든 우리가 득표율, 그다음에 어쨌든 먼저 뭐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의원님 모셨던 우리 이재명 대, 대표님께서 예, 제이십일 대 대통령이 되셨는데 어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저는 어쨌거나 잘 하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가장 어려운 민생경제 관련해서 더욱더 우리 제주도가 활력을 찾을 수 있고 대한민국이 한층 더 새로운 대한민국이 만들 수 있도록 뭐 제주도내의 의원으로서 더욱더 열심히 지원하고 활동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예, 예. 음, 음. 어쨌든 우리 제주시 지역의 그 분위기만 얘기했는데 서귀포 지역 당시 유세 분위기는 어땠는지 좀 말씀해
네.
아, 분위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주시죠. 예, 예,
반응이 워낙에 좋아서 뭐 선거운동 안 해도 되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막상 어, 투표가 끝나서 개표 상황 보고 하면서 아, 보여지는 거하고 예, 내면의 속에 담아져 있는 내용들이 좀 다르구나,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꼈고, 또 실질적으로 또 사전투표 관련 부분에서는 굉장히 많은 지지를
음, 음,
어, 서귀포 많이 왔죠.
얻었지만 본투표 관련해서는 전체적으로 본투표에서는 저희들이 대부분 다 어, 좀 안 좋은 결과들이 나왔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겼지만 과연 본투표에서 어, 이제 어르신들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앞으로 더 극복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음. 어쨌든 김민석 현재 국무총리 되신 김민석 당시 선대위원장
음.
그, 그때 폭우 내릴 때 봤었죠.
본부장인가요? 예.
제가 아침 일찍 갔을 때 하성용 의원님 비 쫄딱 맞으면서 그분이 이제 총리 됐지 않습니까?
예.
아, 그때 사진 찍으라고 할 때 저는 사진 안 찍어도 된다.
아니, 저, 아니, 저,
<laughs> 그래서 사진 안 찍었거든요.
근데 비는 흠뻑 맞았습니다.
<laughs>
예. 그때 제주시 안 오고 서귀포만 오고 가셨죠?
네, 그 또, 그것도 하루 전 디 마이너스 일일이어서 도저히 시간 안 돼서 서귀포만 해서 바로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뭐, 뭐 윤석열 정, 정부에서 사삼 할 때 뭐 총리만 왔는데 선거 때는 서, 국무총리 선입견, 선입견이 아니죠.
네.
선견지명으로 이렇게 모셔온 게 아닌가.
네.
예.
저는 이번 뭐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오 년 연속 사삼 기념일에 오셔가지고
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laughs>
이재명 이제 대통령께서는 사삼 때는 매추념 때는 매번 오시겠죠?
그렇죠. 뭐 이번 제주도 유세했을 때도 그런 말씀하셨고 해서 뭐 또 저도 그때 후보자 선출대회 때 갔을 때 가장 인상 깊게 본 장면이 어느 후보자가 사삼을 거론하지를 않습니다.
네. 음.
사삼 문제를 거론, 국가폭력에 대한 부분을 이제 수락 연설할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아주 고무적인 일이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삼 특위위원장님도 계시잖아요.
음.
투표율로 넘어가시죠. <laughs> 성적표 한번 저 한번 찔러 보십시오.
예. 그 아까쯤에 우리 저 뭐 정, 총괄적인 맨 마지막에 하더라도 뭐 따끔한 거 먼저 시작해야 할 게 뭐냐면, 에, 사전투표에서는 제주도가 거의 전국에서 탑, 탑에 이를 정도로 투표율이 높았는데 막상 본투표에서는 사전투표율이 저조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뭐 최저죠, 솔직히 말해.
네,
이거에 대해서 뭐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모두 정치인들이 모두 에, 이거에 대해서 반성해야 될 사항인데 왜 제주도민들이 정치에 외면했을까?
네. 아,
자, 늦게 오신 우리 하성용 의원님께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아, 그, 그건 저, 제가 얘기해요, 제가.
어, 먼저.
이거, 이거 공부 안 하는 사람은 이게 좀 힘들어요.
<laughs>
고난이도 방정식이 있고 말하면 잘못했다가 또 우리가 더 겸손해야 되는 입장이 있는데, 작년 방송할 때부터 분명 우리가 전통적으로 제주도 그 투표율이 가장 높게 나왔어서 예전에는 이제 작년부터 제가 분명 말씀했잖아요.
예. 예, 예, 예. 음, 음,
투표율이 낮아질 것이다. 또 사전 투표율 높아도 이제 백이라는 숫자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빨리 했냐 뭐 늦게 했냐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뭐 저는 크게 높지 않다고 제가 나름 분석한 건 뭐냐면, 이제 최다 득표로 봤을 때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이제 대구가 최저고 이제 전남이 이제 최고 득표율인데 그 외에 이제 전남과 전남은 호남권은 이제 제외를 시켜줘야 되는 말씀을 알고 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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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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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국으로 봤을 때 이제 세종하고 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면 세종은 이제 행정수도 이전 이런 게 있어서 하면 실질적으로 제주도에서 가장 많은 투표를 했다고 봐야 돼요.
예, 예. 이슈가, 음,
그리고 이제 제주도는 명실상부 이제 집권 여당 아닙니까?
음.
지사부터 국, 도의회까지 이제 전부 국회의원까지 맡고 있어서 민주당이 전국적으로 가장 강력한 곳이라고 봐야 됩니다.
더, 고- 음, 도의회까지. 음,
호남을 제외하면 가장 강력한 곳이어서 이제 반대쪽에 있는 국민의힘의 당원 당세가 적고 조직력이 적고 이제 사표 심리가 발생됩니다.
음, 음, 음.
우리 쪽 후보는 찍어도 안 되기 때문에 그쪽 우리는 최대한 이제 투표를 끌어올려도 국, 국민의힘 이제 보수 계열에서는 이제 여기는 거의 사고, 사고당 수준이어서 이제 투표율이 그쪽에서 내려가는 거지 우리 민주 진보, 민주 진보 진영 쪽에서는 최대한 끌어올릴 부분을 끌어올렸다.
이번 안 될 것이다. 음, 민주당에서 떨어진 게 아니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날 유월 삼일 날 오후 한 시 삼십 분, 두 시부터 갑자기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분들 시작해갖고 도의원분들, 도민들한테 투표 동요가 엄청났거든요.
예.
예. 그런데 국민의힘 쪽에서는 뭐 도의원들 이 지역구라든지 뭐 이런 게 적어서 그럴까요? 별로 받지 못해, 별로 받지 못했는지 안 받았는지는 저는 확인이 안 되는데.
그리고 이제 내란 종식을 위한 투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선거였기 때문에 우리 한동수 의원님 현장에서 다 보셨잖아요. 유세를 지원하시는 분들도 우리 쪽에서 지원하시는 분들 이제 도민의 뜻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흥이 나지만 이제 국민의힘 쪽 이제 연설원들 보면 무슨 뭐 검은색 마스크 끼고 눈만 보여, 눈만. 그건 뭐냐면 이제 하나의 직업으로 오셨다. 자기 몸으로 막 뛰는 저 감흥해서 온 게 아니고 이게 전체적인 민심 자체가 내란 종식에 있었기 때문에 뭐 우리는 뭐 수월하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국힘 의원들도 어, 저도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뭐 그냥 단순한 제 생각입니다. 이 제주도 지역사회에서는 어, 이 이번 투표율이 어, 전국보다도 제주도가 이재명 대표가 오십사, 그 다음에 김문수 후보가 삼십사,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났는데, 그리고 또 사삼과 관련된 좀 이슈도 있었고, 그런 구구적인 색깔을 보였다가는 중도층을 다음 차기 선거 때 놓칠 우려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마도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기에는 좀 한계가 아마 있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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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서 이 보수 세력들이 그 투표율이 낮아진 거다. 우리 진보와 중도층, 그다음에 뭐 이 민주당 세력들은 어, 이 투표율이 엄청 많이 했고, 그다음에 이게 사전투표 때는 우리가 투표율이 일 등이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본투표에 가서 이게 딱 뒤집어진 건데, 그만큼 어, 이 보수당 쪽에 있는 분들이 투표를 안 간 게 많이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상승률로 따지자면, 네, 지난 대선 대비, 지난 대선 대비 투표율 상승률로 따지자면은 제주가 일 등입니다.
음,
예. 그리고 이 갭 차이, 뭐 호남권 다 포함해가지고 지난번 윤석열과 어, 이 이재명 대통령님과 했을 때의 그 차이, 벌어진 차이가 제주도에서 제일 많이 벌어졌거든요.
음, 음,
예. 이걸로 봤을 때는 우리 그 중도 진보 쪽에서는 어, 민주당 쪽에서는 이제 많이 좀 단합되면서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이 보수 극우들만 집, 그, 이 단, 단합이 됐죠. 근데 보수 진짜 우리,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합리적인 보수인 분들은 투표소를 솔직히 저였어도 가고 싶지 않았을 것 같아요. 찍고 싶을 후보가 없기
음,
그게 이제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득표한 득표율이 가장 많은 득표율입니다.
때문에.
이제까지 대통령 선거 중에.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표율이 낮아졌다는 건 우리 쪽 진영은 최대 결집했고, 이제 박빙인 선거였으면 투표율은 반드시 올라갔을 겁니다.
음.
이미 결과는 좀 눈에 보였던 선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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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전체, 전체적으로 다 얘기하는 게 똑같은 얘기들이거든요. 보수의 집결력이 그만큼 떨어졌고 투표장으로 가도
예, 떨어졌고, 예.
음.
우리가 안 될 것이라는 어떤
네, 사표
사표 심리.
사표 심리 때문에 투표장으로 안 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저조한 투표율을 보였고,
심리가 작동을.
음,
그다음에 우리 진보, 진보나 우리 중도층 관련 부분들은 민주당에서 적극적인 투표 독려를 통해서 최대한의 나올 수 있는 사람은 다 나왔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네, 최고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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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지 않고 에, 이재명 대통령은 찍기는 싫고 그렇다고 김문수로 관련이 아무래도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사표가 많아진 이유가
음.
그리고 또 우리가 도의원이 많이 보유하고 있잖아요.
아닌가.
도의원들이 지역에서 호소했던 부분, 뭐 비 맞고, 저도 몇 번 촬영 갔을 때 비, 아, 우리 하성용 의원님 갈 때마다 비 와가지고 비를 몰고 오는 사이가.
그래서
그 우리 저 하성용 의원님만 계시니까 뭐 하성용 지역구도 아니지만은 어때 서귀포라든 이제 다
네. 네.
네.
제주시니까 야 유일하게 성산이 이겼다는 거는 제주 제이공항에 여전한 여파가 있었냐 아니냐
아, 예.
저는 분명히 있었다고 보여지고, 우리가 사전투표 독려할 때 당시에 에, 기자회견 당시에도 어, 기자분들이 제이공항 문제에 관련해서 논의는 어떻게 되고 있느냐, 지사 공약, 아, 저, 대통령 공약사항에는 있느냐, 뭐 이런 질문들이 있었는데, 어, 우리 민주당은 제주도민들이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해서 두리뭉실하게 결론을 안 지었고 넘어갔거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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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보니까 성산포 주민들은 과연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돼서 어, 제이공항 관련해서 확실하게 갈 거냐 말 거냐에 대한 부분들에 어, 그, 그런 고민들이 좀 있어서 기대 심리가 좀 떨어져 가지고 어, 그 김, 국민의힘 쪽에 표를 많이 던졌다라고 보여지지만, 하지만 지금 현저한 차이로는 따지면 이백오십 표 정도 차이거든요.
음, 음, 음. 음.
삼 점 이 퍼센트 정도 우리가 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지난, 지난 대선에 비해서 엄청 올라온 겁니다.
엄청, 엄청나게 이제 가까워진 거고, 우리 또 그렇, 거기에서 졌다고 했더라도 실질적으로 따지면 어, 결론적으로는 그 지역 정서가 그래도 내란 종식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네, 네.
음, 음, 음.
반영됐다, 그렇게 보여지고, 표선 관련 부분들도 어, 이번에는 이제 저번에는 졌지만 이번에는 다시 올라온, 예, 올라와도 많이 차이는 안 났지만 아마 어, 표선 쪽에는 사삼 희생자에 관련돼 있는 유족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유족들에 대한 부분들이 어, 사삼에 대한 김문수 후보의 예, 망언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좀 작용했지 않나.
음. 음.
여기서 서귀포 시내나 아, 지금 제일, 제일 또 어, 중요한 지역이 대정이지 않습니까?
음, 음.
대정이 그 영어교육도시가 들어오면서 보수 성향이
네.
예, 많아져.
많은 지역이, 많은
예.
그렇죠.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근소한 차이로 우리가 저 이겼, 이겼다는 게 어, 큰 의미를 갖는데, 그 의미도 따지고 보면 내란 종식, 그 다음에 지역경제 활성화에 관련되어 있는 기대심리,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좀 많은 부분들이 올라오지 않았냐.
이겼습니다. 예.
지금 또 영어교육도시가 좀 어려운 상황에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더 활성화시키는 부분에 표들이 우리 이재명 대통령 쪽으로 많이 옮겨오지 않았냐, 이렇게 저는 서귀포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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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덕 쪽은 어때요?
안덕은 사전투표에서 저희들이 사전투표에서 앞, 앞, 압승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본투표에서는 어, 한 서너 네 군데 정도는 좀 지고 나머지는 다 그냥 비슷비슷하게 왔습니다.
이번에. 음. 음, 음.
그래서 따지고 보면 안덕도 마찬가지로 어, 보수 집결에 관련돼 있는 부분들도 좀 많이 집결됐고,
안덕 쪽도 보수 쪽이 좀 세잖아요.
예, 안덕도 실질적으로 따지면 우리 전, 우리 전 전 의원님이 삼선하고 도의회 의장까지 하다 보니까 보수 계열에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집결되는 상황이고, 저희들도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래도 어, 나름대로 선전했고, 또 그 다음에 내란 종식이라는 이런 진짜 계엄이라는 사태를 통해서 예, 우리 민주당의 어떤 후보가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그만큼 지지를 얻지 않았냐, 저렇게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음. 음. 네.
그, 그리고 중도 보수층을 우리가 많이 흡수했잖아요. 또 막 계속 이제 한동수 의원님 연설했던 <laughs> 부분이 많이 떠올라가지고 뭐 이제 다 끝나서 얘기하는 건데 한동수 의원님께서 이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음.
왜 이재명 당, 그때 당시 대표님께서 이재용 삼성 회장이 왜 만났겠느냐, 그 메시지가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음.
우리나라 최고의 대기업 아닙니까? 이미 이제 대기업 집단과 중도 보수까지 이제 경제가 망가지기 때문에 중도 보수층들이 우리한테 많이 와서 그런 메시지로 저는 받아들였어요. 기업가나 서민까지 이제 다 등을 돌렸다. 중도 보수층이 지지가 상당히 많았던 걸로 이제 아까 대정도
네.
음.
보면 그런 부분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민주당이 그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는 중도 보수가 맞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번에 이재명 대, 대통령님께서 이제 민주당이 중도 보수의 길까지 가야 된다라는 말씀이 있으셨고, 그리고 지난 민주당 정권을 봤을 때 이제는 수치적으로 이제 증명이 가능합니다. 이 대기업들이 오히려 더 성장하고 또 경제가 성장했던 그 비율이 우리 민주당 정권에서 더 많이 성장을 했거든요.
음.
그리고 또 대기업들에 대한 정말 편하게 기업할 수 있던 그런 그 이 진출을 많이 지원해줬고, 오히려 그 이 보수 정권에서는 이 특징이 보수 정권이 되면은 이 사적 권력을 강화하고 사적인 특혜를 누리기 위해 일부 대기업들을 괴롭혀요.
음.
예. 그리고 또 그, 그곳에만 특혜를 주다가 또 결국 사고를 치고, 박근혜 때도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미르, 미르 스포츠재단 뭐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또 이번에도 지금 앞으로 많이 드러나겠지만 뭐 특정한 곳과 관련된 지금 검찰 수사를 뭐 김건희와 연관돼서 이제 받게 될 건데, 이제는 대기업들도 이제 아는 겁니다. 이, 어, 그 사람들이 정말 우리가 경영하기 쉽게 좋게끔 만들어주는 곳이 민주당 정권이구나. 아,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중국이랑 척지면은 가장 피해볼 게 지역이 아니라 지역도 있지만 대기업 삼성이지 않습니까? 삼성, 엘지 바로 중국과 가장 전 세계 최고의 시장을 빼앗겨 버릴 텐데, 예. 그래서 뭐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어, 정말 좀 대기업들도 민주당 정권이 잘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그런 메시지를 좀 많이 냈어요. 유세할 때. 이제 민주당이 좀 중도 어, 보수 세력적인 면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면도 이제 제주도민들이 좀 이제 알아가면서 이 보수적인 표들도 많이 우리한테, 중도 보수적인 표들도 우리한테 많이 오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을.
또 이제 항상 저는 유세 현, 유세 현장에서 우리 한동수 의원님께서 말씀을 계속 소환할 수밖에 없는 게 표 분석을 해야 되니까 음. 이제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서의 최고 득표는 전남이고 이제 김문수는 대구가 되겠죠. 이제 뭐 이준석 얘기를 상당히 많이 했어요. 뭐 일, 이 등 싸움이지만 이준석 후보에 대한 그 부당함을 우리 한동수 의원님이 중간중간에 많이 이제 했거든요.
음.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잘 주목할 부분은 이준석 후보가 최고 득표율을 거둔 데가 서울이에요. 서울.
음.
서울에서 구 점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얻은 거예요.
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다음이 제주도인 거예요. 제주도 팔 점 팔. 한동수 의원님이 유세가 없었다면 두 자릿수를 <laughs> 돌파하지 않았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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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아니, 아니, 엄청, 그러니까 그, 참, 이준석 이제 팬덤이 있다는 걸 또 한동수 의원이 감지를 한 것 같아요.
예.
그 유세, 유세마다 이제 큰 꼭지는 아니었지만 한 환기하는 부분에서 이런 후보는 돼서는 안 된다. 이제 또 돌이키고 보니까 이제 한동수 의원님이 그런 또 메시지 없었다면 정말 두 자릿수 돌파해가지고 또 기가 살았지 않나 그런 불.
음.
그러니까
예, 우리 하성용 의원님 그 방송에 언제든지 우리 작은 즐거움이 큰 즐거움이죠.
아니, 한동수 의원님하고 녹화할 때마다 난입하면서 이제 뭐 난입하겠구나. <laughs> 언제 난입하냐만 문제였는데 또 오늘.
아, 우리 저 고석준 티비하고 일간 제주는 한동수 의원을 아주 저 전담으로 하는 방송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제가 가끔 지나가다 보면 매일 방송 중이라고요.
아니, 오, 아니, 오늘날 대선 승리를 위해서 우린 작년부터 트레이닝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번 간단히 어쨌든 조만간에 우리 패널로 만나겠지만 이번 뭐 대선에 대한 간단한 평가, 그 다음에 앞으로 뭐 안덕면 그쪽에서 지역원 또 사삼 특별위원장으로서의 역할 좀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
전체적으로, 어, 이번 대선 기간 동안, 어, 제주도민, 관광객들, 그다음 우리 지역구, 어, 주민들이 많은 호응과, 어, 관심에 예, 감사드리겠고, 어, 저 또한, 음, 저희 역할에 대한 부분들을 충실히 잘 해나가겠다는 말씀과 함께 더불어, 어, 특히 우리 사삼 특별위원회가, 어, 유월 삼십일까지 이제 마무리하는데, 예, 그 과정에, 어, 유족들과, 어, 불편함 없이 또, 어, 화해와 평화와 화해 상생에 관련돼 있는 부분들, 그다음 조례, 조례에 관련돼 있는 부분들도 충실히 잘 해나가도록 하겠고, 하고요.
레퀴엠, 레퀴엠, 레퀴엠 말이에요, 레퀴엠.
이번 그 유월 이십, 이십사, 이십오 이틀에 가셔서, 어, 로마에서 평화, 어, 사삼 평화 레퀴엠 행사를 진행하고, 어, 이런 부분들을, 어, 저희 특위위원, 에, 한동수 의원도 같이 이제 그다음 의장님도 같이 아, 이제, 이제 이십육일 날
직접 갔잖아요, 로마. 예. 예.
독일.
어,
이십오, 이십육 이제 행사가 있어서 갑니다. 그래서 가가지고 잘 마무리하고, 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로마에서 갔다 올 때는 뭐 잊, 잊지 말고 저한테 좀 뭐 잘 오십시오.
예, 로마에, 예, 로마에 갔다 와봐야 뭐 특별한 게 없고요.
로마 갔다고만 하지 말고.
쟤들만 마시.
로마법 잘 따르시고요.
<laughs>
<laughs> 로마에서 로마법을 따라야 되는 거 알죠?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